단기 금융상품 보면 그 옆에 같은 이름으로 단기 예금이라고 써 있는데 이 표현은 이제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 쓰는 이름입니다. 근데 우리가 종전에 프로그램도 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단기 금융상품이라고 부르고 있다. 일반 기업회계 기준서를, 일반 기업회계 기준을 보면 요거를 단기 예금이라고 표현한다라는 얘기네요. 자, 단기 예금은 금융기관이 취급하는 정기예금, 정기적금 뭐 이런 거 다 아시죠? 그 다음에 기타 정형화된 상품 등으로 단기적 자금운용 목적으로 갖고 있거나 만기가 보고기간 종료로부터 1년 이내에 도래하는 것은 단기 금융상품이라고 하시고, 만기가 똑같이 생겼는데 만기가 굉장히 길어. 보고기간 종료부터 1년 이후야. 그러면 장기 금융상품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유동자산에 있고요. 자, 그리고 이들 금융상품 중에서 사용이 제한돼 있으면 제한돼 있는 예금에 대해서는 그 내용을 주석으로 알려주세요 라고 돼 있는데, 주석은 뭐냐면 재무상태표 뭐 손익계산서 본문에다가 이렇게 내용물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다 이렇게 다는 거야. 원래 책에도 이렇게 주석 각주라고 달리잖아. 책에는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쑥, 본문에 넣기 싫으면 주석 달아서 뭐 2번 이렇게 이렇게 본문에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내용이 많으면 이 재무상태표 내지 뭐 손익계산서 이거 아닌 별도의 종이에다가 자 1번 이렇게 해서 아, 저 자산은 사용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라고 뭐 2번 쟤는 뭡니다 이렇게 써주는 걸 보고 주석이라고 합니다. 주석. 주석은 재무제표의 일부예요. 주석과 비슷한 말이 주기라고 있거든요. 주기. 주기는 재무제표 본문에 이렇게 괄호 열고 어떤 숫자를 쓰는 거. 예전에 재무상태표에는 당기순이익이 안 보이니까 재무상태표에 당기순이익이 얼마입니다라고 이렇게 써주기 위해서 괄호 열고 썼던 적이 있어요. 이거 보고 주기라고 해요. 이건 재무제표가 아니에요. 주석은 재무제표의 일부분입니다. 사용이 제한된 것은 주석으로 알려달라고 돼 있고, 그러면 사용이 제한된 게 뭐냐라고 이제 쭉 써 있죠. 사용이 제한된 예금을 보시면 차입금에 대한 담보로 제공된 예금. 그러니까 여기에 무슨 예금이 하나 있는데, 응? 차입금, 남한테 돈을 빌리는데, 뭐 금융기관 돈을 빌리는데 이 예금 통장을 담보 잡히려는 거야. 그럼 이제 그 돈 갚기 전까지는 이게 사용을 자기 마음대로 돈을 빼낼 수 없잖아요. 그럼 정보 이용자들한테 유용한 정보를 주려면, 아, 예금이 1억 있는데요. 주석 달아가지고 요걸 무슨 은행에 무슨 무슨 일이 생겨서 차입을 해가지고 담보 잡혀 있습니다. 몇 년간은 못 빼갑니다. 뭐 이렇게 알려달라는 얘기고, 그다음에 당좌거래 개설 보증금.
당좌거래를 시작할 때 먼저 해야 되는 게 개설 보증금을 납부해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당좌거래를 하려면 그냥 통장에다 돈 넣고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은행에서 나중에 이 당좌거래를 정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담보로 보증금을 납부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돈 내고 당좌 개설 보증금을 낼 때는 뒤에 이제 배우실 거예요. 특정 현금과 예금이라는 이름을 쓰는데 뒤에 가서 배우실 거고, 이거는 당좌거래가 끝나기 전까지는 마음대로 못 갖다 쓰는 거니까 주석으로 알려달라는 얘기고, 지금 이건 시험과 상관없고 그냥 읽어보시라는 얘기예요. 금융기관에서 기업에게 돈을 대출해 줄 때 대출액의 일정 비율만큼을 대출 기간 중에 예금을 들게 하거나 적금을 들게 하는 거, 이걸 보고 양거예금이라고 하고 일명 꺾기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이런 관행들이 없어졌는데 이런 거죠. 금융기관에서 돈을 1억을 빌리려고 해요. 그럼 이제 1억을 빌리는데 당연히 뭐 담보 다 제공했겠지. 그러니까 빌려주겠지. 그런데 빌려주면서 저희도 좀 실적을 쌓아야 되겠으니까 1년 빌리시겠다고요? 그러면 1년 동안 적금을 드세요. 꼬박꼬박 100만 원씩 이렇게. 그러면 빌려드릴게요. 또는 뭐 예금을 들어놓으세요. 1년 동안 1,000만 원. 그럼 결국은 돈은 1억을 빌렸는데 1,000만 원이 딱 묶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꺾기라고 하는 거죠. 금융기관의 일종의 안 좋은 습관이죠. 그래서 요즘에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요즘에 이제 자금을 빌리려고 하면 은행에서는 뭐 보험 하나 들어주세요. 아니면 뭐 전 직원 신용카드 하나씩 만들어주세요. 우리 은행 걸로. 그다음에 뭐 급여 이체 통장을 우리 은행으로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이 있더래요. 자, 그래서 이제 정기예금부터 갈게요. 정기예금 모르는 분 없겠죠. 정기적으로 꼬박꼬박 규칙적으로 돈을 납부하는 거야. 월 10만 원씩 이렇게, 월 100만 원씩 이렇게. 금융기관이 취급하는 정기예금, 정기적금으로서 보고기간 종료일부터 만기가 1년 이내에 도래하는 거. 이거는 꼬박꼬박 규칙적으로 돈을 납부하는 거고, 그럼 얘는 적금이라는 건 뭐예요? 나 말 잘못했다. 거꾸로 해. 정기적금이 꼬박꼬박 이렇게 내는 거고, 정기예금은 뭐죠? 한번 집어넣었다가 저는 한번 돈 집어넣었죠. 그러면 6개월간 안 찾아갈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자가 센 거죠. 보통 예금은 아무 때나 넣었다 빼버리니까 은행이 그 돈 갖고 뭘 할 수가 없는데, 제가 6개월 동안 돈을 1억을 넣어놓고 안 찾아갈게요. 그럼 6개월 동안 이제 은행이 마음대로 쓰는 거죠. 정기예금. 적금은 꼬박꼬박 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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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코 해서 제가 뭐 6개월 동안 이렇게 적금을 들게요. 보고기간 종료일부터 1년 이내니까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 정기예금이라면 종료일로부터 1년 이내짜리, 적금도 1년 이내짜리. 이것이 기간이 엄청 길어서 보고기간부터 1년 이후인 뭐 3년 만기짜리 예금을 들었다. 그러면 여기 들어오면 안 되지. 일단 유동성이 뚝 떨어지니까 요쪽에 가서 찾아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장기금융상품 쪽에 가서.
정기예금하고 적금은 모르시는 분은 없겠고. 자, 그다음 사례 볼게요. 신한은행에 정기예금이 있는데 가입했어요. 만기가 6개월짜리래. 단기간이라는 얘기겠죠. 보통예금 계좌에서 나가요. 자, 정기예금에 돈 넣었잖아요. 정기예금 금액이 얼마냐면 50만 원. 돈 나갔죠? 어디서 나갔냐면 보통예금에서 나갔네요. 보통예금 짧게 쓸게요. 50만 원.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정기예금 또는 뭐 정기적금. 이렇게 생기면 이제 언제 없어지겠지. 때가 되면 이게 이렇게 빠지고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정기예금이 만기가 돼서 원금과 이자를 통장으로 받아요. 근데 보통예금 통장에 돈이 원금 50과 이자 2만 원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려고 예금 든 거 아니야. 정기예금 생길 때 왼쪽이었으니까 이제 빼내요. 만기가 됐으니까 더 이상 내 자산이 아니지. 돈 받았잖아. 50만 원 빼고, 자, 벌어진 이 차이, 지금 6개월을 예금을 들어서 돈을 추가로 더 받는 거죠. 이걸 뭐라고 하겠어요? 이자 수익이라고 합니다. 이자 수익, 영업의 수익. 이렇게 생겼다가 이렇게 없어지면서 이자가 생기고 끝나게 됩니다. 뭐 회계 처리가 어려운 건 없고. 정기 적금이라면 똑같겠죠. 적금 들었다. 그럼 여기 이제 이름만 정기 적금. 50만 원씩 꼬박꼬박 넣는다. 그러면 계속 정기 적금 50만 원. 이 회계 처리 계속 반복되겠죠. 그래서 다 끝나가지고 적금이 해지가 됐다. 그러면 이 정기 적금을 통째로 싹 빼고 돈 들어오고 그 벌어진 차이만큼이 이자가 될 것이고, 이렇게 상황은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타 단기 금융상품 볼게요. 금융기관이 취급하는 기타의 정형화된 상품. 지금 이제 금융기관이 취급하는 정기예금하고 정기적금은 사업을 하지 않은 사람도 다 알 수 있는 건데, 이거 말고도 어떤 정형화된 상품, 우리가 흔히 볼 수는 없지만 이런 상품인데 만기가 보고기간 종료일부터 1년 이내에 도래해요. 그러니까 당좌자산이겠죠. 자, 그것들의 내용물을 보면 기업어음도 있고 어음관리구좌도 있고 양도성 예금증서도 있고 환매채도 있고 표지어음도 있고 기업금전신탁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밑에 용어 정리를 해드렸죠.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 아니고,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에 있는 걸 잘 보면 여기서 뭐 하나 보이시죠? 환매채 보이죠? 환매채. 원래 여기 있는 애야. 여기에 내 앞에 설명드린 적 있죠? 이게 환매채인데 기간이 엄청 짧아. 언제부터? 취득한 날로부터. 여기 지금 보고기간 종료로부터 1년 이내짜리인데 얘는 취득일로부터 3개월 이내야. 그럼 너무 빠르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를 이쪽으로 뜯어서 옮기라고 그랬어요. 이름은 현금성 자산으로. 그 얘기 기억나시죠? 그래서 정기예금하고 정기적금 묶어서 뭐 정기예적금 이렇게 부를 수도 있고, 별로 그다지 중요한 건 없습니다.